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움직임이 좀 안 좋았어요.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해서 마감이 됐고요. 주간 등락률을 보면 십삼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뭐 보유하신 분들은 좀 걱정이 되실 수 있는 정도의 하락 구간이죠. 자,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한다는 점, 그리고 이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여기 이십사 년도죠. 유월 십사일 날 고가가 나왔습니다. 유월 십사일 날 고가는 십구만 육천이백 원. 자, 그러면 상승을 시작한 가격대를 한번 보자고요. 여기 대략 이십삼 년 초반부터 에이아이 관련된 붐이 일기 시작했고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티씨 본딩 장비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하이닉스 쪽으로 납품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부각된 결과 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해서 이십만 원 가까이까지 이십 배 상승이 나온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걸 한번 보자고요. 지금 뭔가 주가 추세가 좋지 않고 한화가 들어왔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독점적인 지위를 잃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즉 장기적인 성장성을 가지고 있으려면 사실상 엔비디아 같은 위치를 점하고 있어야 됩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경쟁사들의 추격을 받아요. 예를 들어서 에이엠디 마찬가지고요. 그쵸? 에이엠디도 지금 엔비디아를 추격하고 있죠. 근데 엔비디아의 이 독보적인 쿠다 시스템을, 그쵸? 요걸 사실상 넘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에이엠디가 하드웨어적인 성능은 전기를 더 썼을 때 비등비등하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쿠다라는 엔비디아에서 구축해놓은 생태계 자체를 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드웨어에 대한 성능을 보더라도 엔비디아가 앞선 것은 맞아요. 근데 에이엠디도 가격적인 부분을 고려했을 때 절대 이 성능이 뒤처진다고 볼 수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엔비디아가 독주를 하고 있는 이유는 쿠다라는 생태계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걸 보자고요. 독점적인 지위를 갖기 위해서는 어떤 생태계를 갖춰놔야 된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게 엔비디아도 계속해서 기술 개발을 해내야 된다는 거죠. 기술 개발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연구개발비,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하죠. 가만히 있어서 독점적인 지위를 얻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제 하이닉스가 현재 에이치비엠을 거의 뭐 독주하다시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한미반도체의 성장세가 오히려 더 제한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한미반도체의 장비를 사용해서 에이치비엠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었던 게 하이닉스인데 여기서 마이크론이 추가됐었던 거고, 한미하고 삼성전자는 사실상 여기서 에이치비엠만을 놓고 봤을 때는 하이닉스의 생산량이 더 많지만 여기서 만약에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만큼의 에이치비엠 기술력을 갖췄다면 일은 완벽하게 달라지는 거죠. 상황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에서 원하는 퀄리티로 생산을 해내기 위해서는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딩 장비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바짝 추격을 하고 있는 게 어디예요?
한화예요. 자, 그러면 하이닉스 측면에서는 한미반도체에서만 티씨 본딩 장비를 공급을 받고 있다가 한화를 올려주면서 뭔가 견제를 할 수 있는 게 됐었던 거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한화가 치고 올라오면서 하이닉스 쪽으로 가지고 있었던 독점적인 지위는 잃게 됐지만 실제 하이닉스 쪽에 납품하는 단가 자체를 더 높임으로써 마진율이 높아지게 됐고요. 그러면 하이닉스가 먼저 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측면에서도 어떻게 돼요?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뭐 마이크론하고는 원래부터 하고 있었으니까 실제 시장에 대한 규모 자체가 더 커지게 만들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는데 뭐가 필요할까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한미반도체가 여기 작년 유월 달부터 시작해서 십구만 원부터 사실상 많이 빠졌잖아요. 칠만 원대까지. 왜 이렇게 빠졌느냐? 성장할 수 있는 만큼의 주가 반영이 이미 작년 유월로 끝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 원부터 이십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지금 가격은 왜 칠만 원대냐, 또는 팔만 원 근접해 있고 뭐 또는 가끔씩 육만 원도 가고 이런 가격대냐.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이십 배가 올랐습니다. 근데 실제 실적이 이십 배가 올랐나요? 아니죠. 그건 아니죠. 이십삼 년도에도 만 원부터 시작해서 어떻습니까? 십이월 달까지 해서 육만 원 정도예요. 여섯 배. 이때 당시 실적을 한번 보자고요. 그쵸? 실적을 보면 이십삼 년도의 상황입니다. 어때요? 삼백사십억. 그쵸? 영업이익. 그 전에는 이십이 년도에는 천백억. 그러면 역성장했잖아요. 근데 주가는 여섯 배 올랐어요. 몇 프로 올랐어요? 육백 퍼센트. 자, 그러면 실제 실적이 좋아졌었던 부분은 언제예요? 이십사 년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봐야 되는 게 있어요. 이십삼 년도의 실적은 언제 결산 실적이 나오나요? 이십사 년 초에 나옵니다. 사 분기 실적이 나와야 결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실제 이십삼 년도에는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십 배 올라간 거예요. 물론 일 년 동안은 어, 여섯 배 정도 올라갔고 여섯 배 오른 거에서 세 배 정도가 더 올라간 게 이십사 년 딱 여기 육 개월만큼입니다. 그러면 실제 올라갔었던 일 년 반 정도의 기간 동안 어느 정도까지예요? 주가는 이십 배 올랐고 실적은 박살이 났었던 거죠. 근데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었던 분기로 돌려서 봤을 때 이십사 년 이 분기, 그쵸? 오백오십억을 딱 찍으면서 주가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예상치에 대한 피크를 찍었다고 보는 거죠. 이십 배 정도가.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자, 내용 보세요. 이십이 년도 천백억 역성장, 그리고 이십삼 년도 삼백사십억, 그쵸? 그랬을 때 삼백억, 어, 뒷자리 뺄게요. 그냥 삼백억부터 이천오백억, 그쵸? 어느 정도까지입니까? 삼팔에 이십사, 여덟 배 정도 상승이 나온 거죠. 실적 기준에서. 근데 주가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대략 일 년, 이 년, 이 년 반 정도의 기간을 봤을 때 어느 정도까지 상승이 나왔죠? 정확하게 실적 성장한 만큼 나왔죠. 그럼 여기서 플러스 뭐를 붙여야 돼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죠. 시장성이 커지는 것, 그리고 삼성전자와의 손을 잡는 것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에이치비엠도 큰 어, 분야에서 봤을 때는 메모리 반도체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지금 당장에는 하이닉스가 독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가 뭔가 좀 어려워 보이는 그런 정도의 상황이 나오는 거지, 실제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만큼의 어, 퀄리티를 가지고 에이치비엠을 생산하는 정도까지 이뤄내잖아요. 그러면 한미반도체의 장비도 훨씬 더 많이 필요합니다. 돈 앞에는 과거에 물론 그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곽동신 회장의 그 강한 그 카리스마, 그쵸? 그런 부분으로 회사가 이끌어 가고 있지만 여기서 시장의 규모가 커지고 그리고 그걸 삼성전자에서 해줄 수 있다면 하이닉스 플러스 삼성전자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건 하이닉스가 먼저 한화세미텍을 받아들이면서 무언가 한미반도체와 한화 간의 뭔가 경쟁 구도를 형성하면서부터 시작이 된 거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한미반도체는 오히려 하이닉스 쪽에 가격 인상을 그냥 통보해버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닉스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쵸? 그러면 한미반도체 측면에서는 나쁜 게 아니다. 절대로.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등락하는 과정에서 한화가 들어왔기 때문에, 독점적인 지위가 끊어졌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빠진 게 아닙니다. 자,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락했었던 건 실적에 대한 성장성이 가격이 먼저 반영했기 때문에 그래서 떨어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일부에는 여기 뭐 팔월 달 그렇고요. 그리고 뭐 시월, 십일월 달 그렇고요. 시장에 대한 영향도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반등을 하고 다시 매물 소화 과정을 받는 과정에서 여기 삼월과 사월 초까지는 어떤 부분이 있었느냐. 미국의 관세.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적용된 결과입니다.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역배열 구간에서 돌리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로 하지만 지금은 그쵸? 여기 장기 이평선을 돌파할 수 있는 상황에 임박해 있다. 그리고 제가 어, 한미반도체 영상을 포함해서 어떤 종목을 이야기를 하더라도 주도주를 매매를 하라고 하는데 주도주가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 그리고 특히나 한국에서의 반도체 종목군들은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아직까지는 보이지 못하고 있죠. 근데 요걸 보자고요. 삼성전자 플러스 하이닉스의 주가가 떨어졌을 때 코스피 코스닥은 어떻게 될까요? 박살이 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주가를 한번 보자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보면 어떻습니까? 방향성은 같다는 거죠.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떨어졌을 때 어떻게 돼요? 하이닉스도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런 과정에서 미증시까지 같이 하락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미증시가 떨어지는 내용들을 트럼프는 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원하지 않는다는 그 증거를 사월 달부터 우리는 확인을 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뭐라 그랬죠? 지금 주식시장이 가장 좋을 때다. 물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어, 하락 구간이 조금 나왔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유럽에 대한 오십 퍼센트만큼의 관세를 추가적으로 부과하겠다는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뭐 유럽 쪽하고는 무언가 협상에 대한 부분이 잘 일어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근데 미증시 움직임을 보면 정확하게 반등이 나올 만큼 나왔고 조정이 필요한 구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영상을 포함해서 제가 다른 종목군들에 대한 영상에서 시장 관련된 이야기를 꼭 붙여서 말씀드리는데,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렸었던 건 하나예요. 미증시는 조정이 필요했다. 하지만 요런, 그쵸? 이월과 삼월 그리고 사월 초까지 있었던 추세적인 하락 구간, 이런 폭락 구간은 나오지 않는다. 필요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 다음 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까지 매수 기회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변동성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떤 종목을 공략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변동성 측면에서 봤을 때 한미반도체를 공략하는 게 좋고, 관련돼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을 포함해서, 그리고 지금 시장의 주도주들, 예를 들어서 그래요. 두산 에너빌리티 그렇고요. 그리고 한화 시스템 그렇고요. 그쵸? 이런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강합니다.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선주 두 개를 샀는데 현대미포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이렇게 매수를 했단 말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시장보다 강하죠. 항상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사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반도체 쪽은 당연히 미국 시장이 올라갔을 때 빅테크를 빼놓고 또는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을 빼놓고는 올라갈 수가 없죠. 나스닥이 올라간다는 건 어떤 종목군들이 간다는 거죠? 빅테크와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쪽입니다. 아이티 쪽이에요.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관련돼 있는 한국 시장에서의 종목군을 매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최적의 기회가 왔다. 하지만 보유하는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내가 타점을 어떻게 잡을지 그 내용이 중요한 거고, 지금은 실적 대비 저평가 요런 내용에 대해서 흔히 얘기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 인정을 할 때까지, 그때까지 기다리자. 하지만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절대 매도할 구간이 아니다. 그러면 신규 매수부터 시작해서 추가 매수, 그리고 플러스 주도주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 주말까지도 보면 어, 방금 전에 보여드렸었던 기사죠. 먼저 제가 어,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어, 내용 보시면 그래요. 조정이 필요했고 고가 양보, 매물 소화 과정 과열을 시키는 정도의 조정이다. 다음 주 주도주군의 매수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한미반도체도 포함이 될 거예요. 쭉 보시면 어, 지난주가 아니라 한 이 주 정도 전부터 제가 계속 강조를 했었어요. 미증시 좀 내려야 됩니다. 하지만 추세적인 하락은 없다. 근데 드디어 기다리던 조정이 왔고 다음 주에는 뭐가 나와요? 매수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하면 된다. 그리고 지금 어, 어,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매도 신호 공유한다. 절대 매도 금지. 한 주도 팔면 안 된다. 올라가는 종목은 절대 손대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가를 잡을 생각을 버리고 내려오는 것을 확인하고 매도를 하더라도 충분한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다. 근데 그러려면 타점을 잘 잡아야 됩니다. 이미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저는 육십 퍼센트 수익 구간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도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그대로 따라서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실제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거 최근에 엄청나게 강했죠? 근데 신고가 이후에 시세 구간이 나왔죠. 그쵸? 제가 여기서 어, 매수를 했다면 이렇게 이야기 안 드렸을 겁니다. 왜? 예상한 거니까. 예상이 맞았다고요? 그래, 맞을 수 있겠지. 한두 번은. 근데 지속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절대 지속 가능하지 않아요. 이렇게 칠십 퍼센트대씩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려면 예상이 아니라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무슨 얘기냐? 에이비엘 바이오를 제가 들어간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 구간을 잡았고, 그리고 상승하는 과정에서 뭐가 나왔어요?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왔죠. 그리고 단기간에 나왔습니다. 그럼 에이비엘 바이오만 그런 거냐? 보세요. 한화 오션 같은 경우에도 싸게 사지 않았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샀죠. 이 뒤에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싸게 산 것처럼 보이는 건데 딱 이 뒤에 시세 나왔던 구간을 빼고 나서 보면 어떻습니까? 상승을 확인하고 매수한 거다. 그럼 결과 쭉 이렇게 보면 어때요? 확인한 이후에 계속해서 시세 구간이 발생하죠. 매매는 확인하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짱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한미반도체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거예요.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이 지나왔습니다. 이월, 삼월, 사월 달까지 해서요. 근데 오월 달 돼서도 뭔가 불안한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 플러스 한국 시장에 대한 방향성은 정해졌습니다. 한국 시장도 이제 대선이 지나고 나면 뭐 누가 당선될지는 모르겠으나 어, 대선이 지나고 나면 최소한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최소한의 불확실성은 없어질 거다. 그러면 시장은 그래도 그쵸? 최소한의 안정적인 그런 정도의 움직임은 보일 거고, 그 이후에는 당연히 안정적인 시장 움직임 내에서 반도체는 갈 수밖에 없죠. 여기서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가 중요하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한미반도체 같은 반도체 종목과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